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포핀쿠킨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끊기는 바람에 이렇게 뜯겨가 버렸어요. 제가 이거를 자르는 도중에 영상이 끊겼거든요. 그래서 우선 안에 있는 물품부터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 짤주머니, 그다음 보라색 가루, 파란색 가루, 갈색 가루, 빨간색 가루, 그다음 요 노란색 큰 가루, 갈색 큰 가루, 그다음 요 섞을 것과 꾸밀 것, 그다음에 요 틀이 들어있었고요. 이 봉지도 쓰셔야 됩니다. 우선, 어머야, 죄송합니다. 우선 이 봉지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, 저는 그냥 뜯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이상한 여자지만 그냥 이걸 쓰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 틀을 잘 잘라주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물을 여기 찰 만큼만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저는 이 정도로 채워주었는데요. 이 노란색 가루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Oh my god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여러분 저는 좀 물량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잘 된 이 반죽을 두 개로 나누어 이 틀 안에 넣어주고 잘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이 틀에 있는 것을 잘 빼줍니다. 다시 이만큼 물을 달아주세요. 이번에는 큰 갈색 가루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저는 물을 조금만 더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된 반죽을 두 덩어리로 나누어 틀에다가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도넛은 완성이 되었고 도넛 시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 가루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한 컵만 넣어주세요. 섞을 걸로 잘 섞어주세요. 네, 저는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물같지 않고 조금 덩어리가 생겨가지고 네, 이건 여기다가 놔주시고 여기다가 이 빨간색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한 컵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이거는 다른 곳에다가 잘 보관해주시고 이 통을 다시 준비해주세요. 이 통 안에다 제가 어디까지 했죠? 이걸 잘 보관해주시고 이 통에다가 이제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을 한 컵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섞을 걸로 잘 섞어줍니다.
저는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시럽을 이 짤주머니에다가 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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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가지고 얘를 잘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꾸며봤습니다. 예쁜가요? 네. 근데 저는 이런 거 먹어보지 못해가지고 네, 그냥 전시로 놔둘 거고요. 네, 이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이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안녕히 계세요. 아.